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. 오늘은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근로기준법 제48조 임금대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임금대장에 대해서 한번 좀 용어 설명을 해주시죠.
네, 안녕하십니까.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근로기준법 48조는 그 임금대장하고 임금명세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. 48조 1항에 보면은 사용자는 임금 지급 시마다 그 임금에 관련된 자료를 적어서 보관해야 된다. 그리고 이 임금대장은 3년 동안 보관해야 된다. 그런 내용이 있고, 그리고 2항은 사용자는 임금 지급 시마다 그 임금의 계산 방법, 구성 항목, 그리고 또 공제 내역에 대해서 그것을 기재된 서면을 근로자에게 통보를 해야 된다. 이런 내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. 이를 지키지 않게 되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그래서 이게 2021년부터 새로 생긴 게 기존에는 임금 대장만 이제 필수 이제 의무로 있었는데 2021년부터 급여 명세서 서면 교부 의무가 새롭게 추가됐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러니까 그 전에는 지금 1항만 있었는데 지금 자세하게 그러니까 노동자한테 계산 방법이나 이제 이런 자세한 것을 또 공개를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인 거죠?
예, 그렇습니다. 예.
네. 그러면 그 임금 대장이라는 데서 우리가 지금 그 강남 노무법인에는 지금 임금 명세서는 돼 있는데 임금 대장의 그 폼에 대해서는 좀 안 나타나 있는데 거기에는 뭘 기재하는 게 기본적으로 사업장에서 기본인가요, 그게?
임금대장, 예. 이 임금대장은 이 근로자에 대한 그 이제 전 근로자에 대한 그러니까 성명, 그리고 근로자에 대한 어떤 인적사항, 그리고 근로자에 대한 어떤 임금의 내용, 그러니까 구성 항목, 그리고 이제 그 공제 내역, 뭐 이런 내용을 구체적으로 적어서 그 임금 대장을 계속 그 임금 지급 시마다 그걸 적어서 보관해야 된다. 이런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그 2항이 추가된 이 내용은 그 임금 명세서 지급인데, 바로 이거는 이제 1인 이상 모든 사업장에 다 관련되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임금을 지급 시마다 그 임금의 구성 항목, 그 또 계산 방법, 또 그 공제 내역에 대해서 자세히 적어서 서면으로 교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
그래서 이게 아마 사업주가 1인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5인 미만 사업장도 사실 이런 의무가 없었는데 이렇게 임금대장 이런 부분이 생겼기 때문에, 그러니까 명세서를 서면 교부 의무가 생겼기 때문에 굉장히 철저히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리고 이게 법이 그 개정되고 추가되는 경우에는 보통 이제 그 우리나라 사업장은 모르겠는데 외국인 사업장 같은 경우는 이걸 간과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최근에도 이제 경험한 바에 의하면 외국 기업인데 임금 대장이나 명세서가 자세히 안 돼 있어가지고 그 감독관, 노동부에서 나온 감독관이 지적한 사항이 있었습니다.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.
예, 이 임금에 대해서 서면 교부를 하지 않으면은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맞게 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 노동법에서는 뭐 임금이나 근로계약서나 또 임금에 하여튼 관련된 내용을 다 서면으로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특히 해고 같은 부분도 서면 통보하지 않으면 무효가 되는 그런 식, 그렇게 하는 거는 다 서면을 해야지만이 나중에 어떤 분쟁을 예방할 수 있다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서면을 해야지만이 또 명확하게 근로자한테도 그 자기의 권리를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임금에 대한 서면 교부 이 의무는 1인 이상 사업장에 다 적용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도 반드시 사업주가 지켜야 되는 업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또 하나는 이 임금 명세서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기본급이 있고 그 오버타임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휴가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별도로 기재돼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?
아, 예, 그 임금 명세서는 반드시 이제 근로자에 대해서 임금이, 그러니까 기본급이 얼마고, 이 기본급을 중심으로 뭐 연장근로, 휴일근로 했을 때 그 금액이 얼마냐, 그리고 또 급여의 어떤 계산 방법, 이런 게 자세히 기록돼 있어야 되고, 또 이렇게 공제란에서 4대 보험이나 아니면 또 기타, 그 공제하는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, 그래서 임금 총액이 얼마고, 그 공제액이 얼마고, 실지급이 얼마다, 이런 것을 반드시 기재된 서면으로 근로자에게 통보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영세사업장인 경우에도 반드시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 서면 교부 의무는 그 모든 근로자를 채용하는 사업주가 좀 추가 의무가 생겼다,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이 법에 적용이 되는 사업장 같은 경우는 몇 명을 고용했는지 상관없이 다 지켜야 되는 건가요?
예, 그렇습니다. 임금 지급, 그러니까 임금 명세서 지급 의무는 모든 사업장에 관련이 됩니다. 그래서 한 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모든 사업장에서는 반드시 그 임금에 대해서 서면으로 작성하고 그를 통보를 해야 됩니다.
그리고 뭐 전자문서 해 가지고 어떤 법의 충족 요건이 되면은 이 전자문서로 이렇게 카톡이나 이런 걸 보내줄 수 있지만은 그 자체가 서면으로 돼 있는 전자문서야지 인정이 됩니다.
네, 그렇군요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 혹시 추가로 말씀하실 게 있으실까요?
아, 그 영세업체 같은 경우 이렇게 그 임금 급여 명세서, 그 임금 명세서가 없는 경우는 강남 노법인에 있는 자동 계산 방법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잠깐 여기 비춰보시면은 강남노법인 이게 앱입니다. 예, 강남노 앱인데 여기에 그 자동 계산 부분에 임금 명세서가 있습니다. 여기에는 기본급하고 어떤 변동급 임금, 추가 시간 이렇게 있는데 우선 기본급이 그러니까 500만이다 하면은 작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게 바로 이제 임금 명세서의 틀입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실제 지급액 이게 500만 원이고 이제 공제해서 소득세, 지방소득세, 4대 보험 이런 부분이 공제하고 그러니까 예, 이런 부분이 이제 실수령액이 500만 원 했을 때 415만 3,300원, 예, 공제액이 이렇고 그 내역은 이렇게 공제하는 그 공제 내역 계산 방법은 기술되어 있습니다. 이런 양식을 사용해서 임금 지급 시마다 임금 명세서를 발급을 해야 됩니다.
아, 네, 그렇군요. 오늘 그 근로기준법 제48조와 임금대장 그리고 또 임금명세서까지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